안녕하세요. 이준용 원장입니다. 우리가 이제 대학교를 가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대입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freshman requirement라는 것은 or 조건이 아니라 and 조건이기 때문에 고교 내신, SAT, 미국 수능, 그리고 토플, 그 다음에 교외 활동 에세이까지의 이 네 가지의 박자들이 모두 잘 어우러져야만 합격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의 가장 큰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내신을 2등급 이내로 관리하는 게 정말 어렵기 때문에 미국 대학 정시를 준비하는데 제한 요인이 크다는 또 애로사항이 있고요. 특히 내신 관리가 잘 된다 그러더라도 이런 부분에서의 상당한 에너지 소모가 되기 때문에 SAT나 토플, 교외 활동 같은 것들을 준비할 수 있는 심적, 물리적 여유가 제한된다는 부분도 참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대체제로서 다른 입시 전형들을 우리가 한번 도전해 보는 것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많이 알아보시는 추세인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잘 알려져 있는 이 방법들을 한번 장단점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면 어떨까 해요. 우선 미국 정시를 준비하는 freshman admission이 아닌 이상 우리가 크게는 제가 봤을 때 시를 제외하고 한 두 가지 정도의 추가 전형들이 좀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커뮤니티 칼리지를 2년을 졸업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편입을 하는 이런 방식의 좀 strategy가 있을 수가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어학 프로그램들에 참여를 해서 그 어학 프로그램에서 레벨 10까지의 단계를 ESL로 이수를 한 다음에 그 어학원이 연계되어 있는 대학에 바로 합격 자격을 가져서 학업을 시작할 수 있는 pathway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커뮤니티 칼리지는 원래 이 지역사회에서 이 직업을 하는 데 있어서의 가장 최소한의 전문적인 지식 이런 것들을 이 사회적으로 좀 보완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좀 기본적인 설립 목적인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이런 지식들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공부를 이제 준 학사 정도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 조금 더 공부를 깊게 해서 학사학위를 취득하고 싶다. 더 나아가서 석사학위를 취득하고 싶다는 학생들이 편입을 할 수 있는 이런 정책들이 참 잘 돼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미국 시민들 중에서도 학비를 감당하기가 참 어려운 경우에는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저렴한 학비를 통해서 학점 관리를 잘 하고 그 다음에 3, 4학년으로 명문대로 편입을 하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조금 유의해야 될 점은 이 커뮤니티 칼리지의 커리큘럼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는 것이에요. 특히 요즘 우리나라 학생들 같은 경우는 맹목적으로 대학교의 name value만을 신경을 쓰다 보니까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그 이외에도 공부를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려가 없이 단순히 학점을 좀 기술적으로 잘 받는 이런 고민을 해서 막상 운 좋게 편입이 되더라도 갑자기 어려워진 이 학교의 교과 과정을 못 따라가서 중도의 학업을 포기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학생들 중에서도 나는 학비의 감당이 도저히 안 돼. 그래서 1, 2년 정도는 진짜로 합리적인 비용을 가지고 하되 내가 그 사이에 공부할 것들은 좀 열심히 해서 편입을 하면 정규 대학에서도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봐야지 하면 맞는 이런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맹목적인 대학교의 name value에 대해서 생각만 하고 이게 훨씬 더 좋은 대학을 들어가기 쉬운 backdoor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커뮤니티 칼리지를 좀 지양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패스웨이 같은 경우는 장점은 우리가 영어 같은 것들이 전혀 안 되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레벨 1부터 시작해서 영어를 기초부터 천천히 미국 현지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 특히 그렇게 여유 있는 분위기 속에서 주변에 이제 영어를 배우고자 하는 친구들과 같이 영어를 연습할 수 있다는 이런 환경적 요인들이 장점으로 우리가 생각이 될 수는 있고요. 다만 이제 패스웨이를 했을 때는 이 부분은 학사 과정에 인정이 되는 것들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들을 조기에 끝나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레벨 8, 9, 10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delay가 생겨서 만약에 ESL을 1년 이상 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상당한 시간적 손실을 야기할 수 있다는 부분은 단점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네, 그렇게 단점이 됐을 때 가장 큰 문제는요. 일단은 우리가 재수를 해도 정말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ESL만 들어서 1년이 지나가고 심지어 기약이 없다. 이런 것들은 조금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고, 특히 대부분은 어학당과 연계된 패스웨이의 연계 대학들은 상위 50위권, 72위권 이내에 있는 대학들은 대부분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대학교를 양질의 대학을 진학하는 것들이 아니라 어학당에서의 소비하는 시간 플러스 그 뒤에의 대학의 이제 패스 자체가 조금 양질의 코스가 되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네, 근데 우리가 CCEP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개발을 하고 이렇게 정착을 시킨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제 CCEP라는 건 우리가 College Credit Exemption Program이라 그래서 실제로 대학교 수업을 저희가 한국에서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실제 대학교 수업을 중간고사, 기말고사까지 쳐서 실제 나온 학점을 바탕으로 대학으로 진학하는 전형이라는 좀 특이점이 있는 것이죠.
그 대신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대학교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반드시 영어나 수학에 대한 최소한의 요건들을 살펴보는 것들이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ULP라는 저희 자체 영어 테스트를 통해서 레벨 1부터 10까지 해서 4 이상이 되지 않는 경우는 대학교 정규 수업을 듣는 게 제한되기 때문에 저희 자체의 아주 intensive한 대학교 수업 이전에 language 프로그램들을 이수해야 되는 그런 조건들이 붙을 수가 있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우리가 Algebra 2에서 Pre-Calculus 정도의 시험 범위 내에서 과연 90 percentile 이상의 진짜로 성적을 낼 수 있느냐를 보는 건데요. Algebra 2에서 Pre-Calculus라고 하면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정도의 수학 정도까지의 수준에서 빠져있는 개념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ESL 프로그램을 3개월 단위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3개월 단위 안에 레벨이 예를 들어 1부터 시작했더라도 3개월 종료하는 시점에 ULP 4 이상이 되면 그 다음에 대학교 수업을 영어 관련된 수업도 열어주는 부분을 도와줄 수가 있고요. 근데 만약에 3개월 이후에 ULP를 봤는데도 3, 이 정도가 나왔다. 그럼 똑같은 내용을 또 ULP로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학교 수업을 들을 때 최소한의 영어로 읽고 쓰는 능력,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정도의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은 반드시 만들고 대학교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통계를 내보니까요. 실제 1학년 대학교 과정 총 24학점 정도에서 우리가 영한사전이나 번역기 같은 것들을 안 쓰고 B 플러스 이상의 학점을 관리를 할 수 있다. 이 얘기는 저희 통계를 보니까 약 95% 이상의 확률로 4년제 대학에서 졸업을 할 수 있다 라는 그런 결과들을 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한국에서부터 시간 낭비를 하기보다는 실제 대학교 수업을 할 때 최소한의 능력들을 좀 빠르게 완성을 시키고 거기에 맞춰서 대학교 수업의 1년 과정 정도는 한국에서 최대한 조력을 받아가면서 완성을 시켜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중상위권 4년제 대학으로 일단 진학하는 것이 좀 바람직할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이 중상위권 대학이라고 하면 저희 연계대학 중에는 퍼듀도 있고 일리노이대도 있고 아니면 뉴욕 주립대 같은 중상위권 대학들이 다 포진을 하고 있잖아요. 만약에 그 대학에서도 2학년 과정에서 학업을 이어갔을 때 우리가 만약에 A- 이상으로 학점 관리가 좀 된다고 생각하면 그때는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두 가지가 우리가 생긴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학교를 졸업해도 정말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중상위권 대학에 가서도 공부를 해보니까 아, 선생님, 저는 정말로 좀 더 어려운 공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고 좀 교육 시스템에서 가장 좀 양질의 교육을 좀 시도해보고 싶습니다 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때는 이제 아이비리그를 포함한 최상위권 대학으로 편입하는 것까지도 저희가 도움을 주고 있어서 네, 그런 식으로 단계적 접근을 통해서 그 단계에서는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되고 갖춰야 되는 능력들을 완수해 가면서 나아가는 방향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성공적인 유학을 할 수 있는 교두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미국 정시를 준비하는 것들이 제한되는 상황에서 흔히 고려해보고 있는 다양한 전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저는 이 전형들의 다 장단점이 있고 이 전형들이 생겼을 때 취지가 아주 건전하고 좋은 방향에서 시작됐다고 믿습니다. 다만 그 전형들을 활용하는 우리 자신이 그걸 활용할 때 의도 자체가 건전해야 된다는 생각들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특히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공부를 할 때 난이도가 높은 거를 한다 그래서 무조건 난이도 높은 것부터 시작을 하면 반드시 실패를 하게 돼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대학교에 가서도 학점 관리를 못할까봐 두려워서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가슴 졸임을 할 필요 없이 오롯이 학문에 몰입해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얻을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장단점을 충분히 숙지해 주시고 자신에게 맞는 전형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